오늘 이거 해야 되는데? <laughs> 한번 지웠다가 다시 해볼까요? 아, 이거 안, 어떡하지? MSVCR 110.dll 이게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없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미 있어요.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거니까. 예, C 드라이브에 다시 설치도 했고 했는데 안 되네요. 으아, 이거 메탈슬러그 나중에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꺼냈는데 이거 들리세요? 이거? 이거 꺼냈는데 아.